만약에요, 에이아이가 아이언맨을 통째로 학습했다면 이거 디즈니한테 로열티를 내야 할까요? 오늘 바로 이 문제를 가지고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어쩌면 기술의 미래 자체를 바꿔놓을 수도 있는 정말 거대한 전쟁이거든요. 네, 바로 이 질문 하나가 지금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두 회사죠. 디즈니하고 구글 사이에 말 그대로 법적 폭풍을 몰고 왔습니다. 이게 그냥 보통 소송이 아니에요. 많은 사람들이 이걸 뭐라고 부르냐면 아이피 패권 전쟁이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미래 컨텐츠 시장 전체를 걸고 벌이는 거대한 전투의 시작인 셈이죠. 자, 선수들을 한번 볼까요? 한쪽에는 뭐 설명이 필요 없죠. 지적 재산권의 절대 강자, 디즈니가 있고요. 그리고 다른 한쪽에는 인공지능 분야의 선두주자, 바로 구글이 버티고 서 있습니다. 디즈니 주장은 아주 간단하고 명확해요. 한마디로 구글 에이아이가 우리 영화 대본, 소설, 심지어 캐릭터 디자인까지 허락도 없이 싹 다 긁어가서 학습했다, 이겁니다. 이건 명백한 불법이라는 거죠. 결국 핵심은 이거예요. 법이 이 상황을 도대체 어떻게 볼 거냐? 이게 과연 혁신적인 학습일까요? 아니면 그냥 최첨단 기술을 동원한 도둑질, 그러니까 저작권 침해일까요? 자, 이 소송의 모든 것이 사실상 이 공정이용이라는 개념에 달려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에이아이 회사들 입장은 이거예요. 우리 에이아이가 데이터를 학습하는 건 사람이 책 읽고 공부해서 새로운 걸 만드는 거랑 똑같다. 이건 비평이나 연구처럼 새로운 가치를 만드는 변형적 사용이니까 공정이용 원칙으로 보호받아야 한다. 이렇게 주장하는 거죠. 이 비유가 정말 기가 막히는데요. 법원이 결국 뭘 결정해야 하는지를 딱 보여주죠. 에이아이의 학습을 도서관에서 책 빌려서 공부하는 학생으로 봐야 할까요? 아니면 그냥 불법 복제품을 대량으로 찍어내서 팔아치우는 복사기로 봐야 할까요? 관점이 완전히 다르죠? 자, 그럼 디즈니가 이걸로 진짜 원하는 게 뭘까요? 그들의 최종 목표, 엔드게임은 뭘까요? 이건 그냥 우리 거 훔쳐가지 마 하는 단순한 방어가 아니에요. 이걸 계기로 아예 새로운 경제 판도를 짜려는 훨씬 더 큰 그림의 일부라고 봐야 합니다. 디즈니의 그 수십억, 아니 수백억 달러짜리 전략을 딱 한마디로 줄이면 바로 이겁니다. 우리 아이피를 쓰고 싶어? 그럼 돈 내. 정말 간단하면서도 강력한 요구죠. 그러니까 목표는 이거예요. 앞으로는 모든 주요 에이아이 회사들이 자기네 모델을 훈련시킬 때 디즈니 컨텐츠를 쓰려면 마치 고속도로 통행세 내듯이 꼬박꼬박 돈을 내게 만드는 그런 미래를 만들겠다는 거죠. 실제로 여러 투자 보고서를 보면요. 이게 그냥 방어 차원이 아니라는 게 명확해져요. 이걸 통해서 아예